본 영상은 개인적인 생각과 경험을 전달할 목적으로 제작이 되었으며 특정 상품이나 플랫폼에 대한 투자 권유가 아닙니다. 암호화폐 관련된 금융상품은 변동성이 크고 손실 위험이 높습니다. 모든 결정과 결과는 전적으로 본인에게 책임이 있습니다. 암호화폐라는 건 아무도 알 수 없는 미지의 세계에 대한 도전입니다. 누가 만든지도 모르고 실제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는 그런 화폐입니다. 크립토 플랫폼도 같습니다. 안전하지는 않지만 최소한 내 돈을 불리는 기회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말하는 안전이란 지키는 것입니다. 누군가에게 뺏기지 않고 손해보지 않는 거겠죠. 그게 현실적으로 될까요? A씨는 같은 시간에 출근을 해서 같은 업무를 보게 됩니다. 월급은 꼬박꼬박 나오고 통장 잔고는 조금씩 늘어나죠. 그런데 이상합니다. 받은 수입은 커졌는데 살 수 있는 개수는 줄어들고 있습니다. 예전 같으면 큰맘 먹고 살 수 있던 물건이 지금은 감히 손도 못 대게 느껴질 때가 많아졌습니다. 도대체 누가 이 상을 만들었는지 무척 궁금해집니다. 그런데 막상 주변을 둘러보면 도둑은 없고 누가 강제로 뺏어가지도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내 돈은 사라졌습니다. 이걸 우리는 물가 상승이라고 배웠습니다. 자연스러운 경제 현상이라고. 이게 정말 아무 의도 없이 생겨났다는데 동의한다면 인플레이션이 내 재산을 뺏어가도 아무 말을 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미 오래전부터 써왔던 전통적인 강탈 방식입니다.
역사 속에서 지금 이 순간에도 같은 패턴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생각해보면 정부가 세금을 올린다고 하면 국민이 반발하고 여론이 들끓고 정치권이 위태롭죠. 직접적인 방식을 쓰지 않습니다. 대신 조용하고 훨씬 눈에 띄지 않는 방법, 바로 화폐 가치를 떨어뜨리는 일입니다. 월급은 그대로이지만 실제 가치가 매일 조금씩 줄어들고 있습니다. 누구도 항의하지 않고 당장 체감하지도 못하죠. 로마가 전쟁하던 시절 전쟁에 필요한 막대한 비용을 감당하기 위해 동전을 바꾸기 시작했습니다. 은에서 구리로 눈에 띄지 않게 돈의 가치는 떨어졌고 물건값은 오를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히 과거 얘기처럼 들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누구나 겪는 인플레이션 구조와 닮아 있습니다. 중앙은행이 돈을 찍고 정부는 부채를 늘리고 가치는 떨어뜨리고 그 결과는 우리 지갑에서 나타납니다. 월급 인상됩니다. 집값, 교육비, 식비가 더 빠르게 상승을 합니다. 그래서 열심히 일해도 뒤로 미끄러지는 것 같은 느낌이 들게 됩니다. 저축은 늘었지만 살 수 있는 개수는 줄어들고 이 손실은 보이지 않게 더 위험합니다. 은행 잔고는 그대로니까 이 자체를 믿어서는 안 됩니다. 실제로는 실제 가치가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럼 왜 이런 구조가 이어지는 걸까요? 정부는 왜 통제를 안 하죠? 이유는 간단합니다. 인플레이션은 정부에게는 달콤한 도구 중 하나이기 때문이죠. 세금을 올리지 않아도 되고 국민 저항도 없고 부채 실질 가치를 줄일 수 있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정부 빚이 높아도 크게 신경을 안 씁니다. 인플레이션이 높아지면 실제 무게는 가벼워질 테니 이 무게는 누가 질까요? 직장인입니다. 당신의 저축, 월급이 조금씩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단순히 물가를 올리는 데 그치지 않습니다. 사회의 부가 소수에게로 이동시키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자산을 가진 부자는 두렵지 않습니다. 주식이 오르고 집값이 오르면 돈이 풀리면 먼저 뛰는 건 자산이니까요. 우리의 대책은 그럼 암호화폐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불안전한 시장, 돈을 벌기 위해 뛰어드는 게 아닙니다. 더 이상 국가가 내 재산을 지킬 수 없다는 걸 알기 때문이죠. 거래는 변동성이라는 게 있습니다. 단기간에 오르지만 단기간 내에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몰빵을 했다가 크게 잃을 수도 있습니다. 크립토 플랫폼은 스테이킹, 디파이와 다릅니다. 적게 넣고 적게 손실이 나고 복리로 키워나갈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투자는 그 무엇을 하던 손실이 날 수가 있습니다. 그중 가장 효율적이면서 현실적인 대안이 뭔지를 깨달아야 합니다. 에보차 어제 입금 이벤트가 있었는데요. 역시나였습니다. 먹튀하고 도주를 한 것 같습니다.
이자 지급 안되고요. 브이아이피 쓰리 이백 달러 내놓으라고 합니다.
사기 확정입니다. 어쨌든 저는 오십 달러 예금하고 삼십 퍼센트 수익 났습니다. 다음으로 토큰 스테이킹에 대한 도전을 해보았습니다. 하루 팔 퍼센트 되는 이자인데요. 상당히 위험해 보일 수 있습니다. 처음 가입을 하면 행운의 상자라는 걸 주는데요. 여기에는 보너스가 지급이 됩니다. 만일 칠 달러가 나오면 최소 입금액 이십 중 나머지 십삼 달러를 주고 하루 일 점 육 달러씩 벌게 됩니다. 주의점은 시간당이라는 점과 기간을 내가 정할 수 있다는 점이죠. 그것이 가장 큰 장점이자 단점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많이 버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원금 회수와 이익까지 받아내야 합니다. 성공하면 불리고 실패하면 손실입니다. 다음 영상부터 출금 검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